안녕하십니까, 압구정지기입니다. 압구정동 아파트 신고가 소식입니다. 먼저 압구정 특별 6구역이죠. 압구정 한양아파트 7차 35평형이 38억 원에 거래가 완료가 됐습니다. 이 단지 같은 경우는 올 초 2월 달에 27억 9천만 원에 거래가 됐으니까요. 약 8개월 만에 10억 원이 넘는 금액이 상승을 하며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을 했습니다. 그리고 압구정 특별 4구역이죠. 현대아파트 8차 35평형이 37억 원에 거래가 되면서 또다시 신고가를 갱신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2평형 같은 경우는 올 초 1월 달에 27억 8천만 원에 거래가 됐었으니까요. 약 9개월 만에 이 또한 또 9억 원이 넘는 금액이 상승을 하면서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을 한 겁니다. 이처럼 압구정동은 계약이 나왔다 하면은 직전 최고가보다 수억 원이 넘으면서 신고가를 갱신을 하고 있는데요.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같은 경우는 근래에 매도자와 매수자가 계약 시간까지 잡았다가 매도인의 변심으로 계약이 무산된 사례가 있을 정도로 괜찮은 매물 잡기가 어려운 상황이고요. 그만큼 압구정동은 매도자 우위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서울 일부 지역 및 수도권의 경우는 조정 또는 보합이 나타나는 지역이 있지만은 지역마다 큰 차이를 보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중에서도 특히 압구정동을 포함한 강남권 같은 경우는 여전히 강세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기사 제목만 보시면서 현혹되지 마시고 저처럼 일선 현장에 있는 공인중개사 소식에 귀 기울여 주시면은 현장 분위기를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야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원하시는 지역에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그럼 또 발빠른 소식으로 저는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